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이 암호화폐 시장이 뭐 대역전극이라고 해야 될까요? 뭐 대반전극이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이 5% 넘게 상승을 하면서 어제 막 하락을 했을 때 이 36K가 무너지면서 35K까지 떨어졌는데 간밤에 이것을 다 말아 올리면서 이 여파로 또 이 알트코인까지 이렇게 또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의 이런 상승은 꽤 큰 의미를 지니고 있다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럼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그러면 먼저 이 비트코인 차트를 좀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최근 4일 동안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최저점으로 보면 이렇게 35K도 무너지고 그래서 34.8K까지 떨어졌는데, 그런데 어제 하루 만에 이 4일 동안의 하락분을 모두 말아 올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37,980달러까지 또 새로운 연고점을 찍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다시 좀 소폭 하락하고는 있지만 이것은 이 암호화폐 시장이 조금 더 상승세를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시그널을 줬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어젯밤에 이 시장 상황을 어떻게 좀 정리해서 말씀을 드렸냐면은 요때가 또 11시 59분이니까 거의 자정이 다 돼갈 무렵인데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이 며칠간의 조정은 사실 조정다운 조정이라고 보기에는 좀 살짝 애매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왜냐하면 보시는 것처럼 요 4일 동안 이어진 하락폭이 고점에서 요 저점까지 고작 마이너스 8%밖에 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10%도 안 되는 마이너스 8% 선에 그쳤기 때문에 뭐 조정다운 조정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만큼 이 현재의 매수 심리가 얼어붙지는 않았다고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아무래도 그간 이렇다 할 조정 없이 쉼없이 올라왔기 때문에 사람들의 심리가 이 상승에 도취해 있는 심리가 강할 것이고 그에 따라서 저가 매수를 하려는 심리도 계속 누적되어 왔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저가 매수 심리가 아직까지 남아있기 때문에 좀 상대적으로 덜 빠지지 않았나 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현재 어떤 코인을 매수하기 위해 좀 더 떨어지기만을 기다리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라고 물었어요. 어제 제가 이걸 또 어디서 느꼈냐면 저희 멤버십 카톡 소통방에 어제 한창 떨어지고 있을 때 이제 회원님들께서 말씀 나누시는 것이 보시는 것처럼 뭐 솔로도 송보드처럼 수량 늘리는 방법이 있나요? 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뭐 솔로도 살만하네요. 또 뭐 셀로도 땡기던데 뭐 이렇게 서로 이 코인에 대한 말씀을 또 나누시더니 보시는 것처럼 갈라 5천만 원을 매수를 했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지금요 저도 오늘 조금 샀어요. 그리고 뭐 큰 손들 많으시네요. 대단하시네요. 뭐 600만 개까지 모으고 그만 사려고요. 뭐 아무튼 이런 분위기로 시장이 하락을 했는데 오히려 이 매수에 대한 분위기가 더 많이 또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리가 사라질 때쯤에 이보다 더 큰 하락이 나올 것이고, 반대로 이 심리가 살아있는 한 소폭의 조정만을 마치고 상승세가 조금 더 지속될 수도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에 지금 힘을 실어주는 것이 바로 한국, 그러니까 우리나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요 첨부한 요 자료를 한번 보시면 보시는 것처럼 비트코인 현물 거래량이 증가를 했다라고 하면서 한국, 미국, 스위스가 주도를 하고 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요 그래프를 보시게 되면 여기 지금 거래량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이 거래량의 증가율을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이 지금 그 증가율이 가장 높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 그 다음 미국의 달러, 그 다음이 스위스 프랑이 3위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거래량으로 보면 미국이 압도적으로 많긴 하지만 이 증가율로 봐서는 한국의 자금 유입이 지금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조만간 이 주식 자금들이 시간이 갈수록 점점 코인 시장으로 또 넘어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걸 좀 보시면 이제 11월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 2차 전지 주식에 물타도 될까요? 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러니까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2차 전지에 엄청난 자금이 몰리면서 사실 코인보다 더 코인 같은 장이 이 한국 증시에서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좀 이 2차 전지의 그 열기가 좀 식으면서 이걸 보시는 것처럼 어떻게 보면 대표적으로 이 에코프로를 볼 수가 있었는데, 요것이 보시는 것처럼 7월 달에 무려 150만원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현재는 이렇게 떨어져서 보시는 것처럼 한 70만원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이제 반토막이 난 건데, 그래서 그만큼 이 2차 전지에 대한 이 관심도와 열기는 점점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 그에 반면에 이 기사를 보시면 이것도 최근에 나온 기사인데 비트코인 불장에 300% 뛰는 알트코인 투자 주의보라고 하면서 이슈 없이 오른 알트들이 최대 300% 상승을 보이기도 했다라고 기사가 나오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300%가 아니라 지금 1000%가 넘는 그런 알트들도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552일 만에 불장이 왔다라고 하면서 그만큼 작전 세력도 늘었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업비트의 독점 알트코인이 수백 퍼센트가 올랐다가 와르르 또 급락을 한다라고 하면서 세력이 최근 불장을 활용해서 펌핑을 하고 있다라는 이런 좀 우려의 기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렇게 좀 개미들을 자극하는 기사들이 점점 나올수록 이 코인 시장에 자금이 더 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한국뿐만 아니라 요 어제 미 증시에 상장된 요 코인 관련 주식들을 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 코인베이스가 하루 동안 무려 6.5%나 상승을 하면서 또 폐장 후 거래는 1.6%가 상승을 했어요. 그래서 지금 98달러까지 올라왔으니까 지금 올해 연고점이 한 105달러로 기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지금 그 수준까지 다시 올라온 상황이고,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인데 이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역시 어제 하루 동안 5.4%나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걸 보시게 되면 비트코인이 다른 주요 자산에 비해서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면서 암호화폐 약세장의 시기는 지나갔다라고 기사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걸 좀 구체적으로 보게 되면 뭐 암호화폐 업계의 설립자라고 하는 찰리 모리스가 코인데스크와의 인터뷰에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비트코인은 주류가 되어가고 있으며 약세장은 지나갔다. 이제 좋은 시기가 왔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비트코인의 추세는 달러화나 다른 주요 자산에 비해 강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인식이 점점 이 미국 시장에 퍼질수록 미국의 유동성 역시 주식시장에서 코인 시장으로 옮겨질 가능성은 점점 커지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진짜 이 점점 다가올 상승장의 준비가 좀 필요한 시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런데 지금 아마 이 여러분들의 심리는 크게 두 가지로 좀 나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지금 이 다른 코인들도 좀 사보려고 기다리고 있는데 왜 계속 지금 올라가기만 하냐, 이렇게 좀 떨어지기를 바라는 그런 심리가 좀 많을 것 같고, 또 다른 하나는 왜 내 건 지금 안 가고 있지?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꽤 많이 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특히 이 리플을 보게 되면 앞서서 이 이더리움을 보면 이 이더리움도 어제 비트가 상승을 하니까 이틀 전에 이 하락분을 보시는 것처럼 그대로 다 말아 올렸는데, 문제는 이 리플 같은 경우가 보시는 것처럼 이틀 전에 이렇게 비교적 큰 하락이 나왔는데 어제 이 이더와 비트는 다 말아 올렸음에도 불구하고 이 리플 같은 경우는 반밖에 또 올라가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왜 내 것만 안 오르나 이런 심리가 꽤 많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 리플에서 좀 수익을 보시려면 이 리플만의 특성을 좀 이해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럼 그 리플만의 특성이 무엇이냐? 그러면 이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 차트는 지금 이더리움의 주봉 차트인데 이 시기를 보시는 것처럼 2020년 3월에 이 코로나가 터졌을 때 이렇게 급락이 나온 이후로, 그러면서 2020년 연말을 지나 2021년 불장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2022년 작년 한 해 동안 이렇게 급락을 하고 또 올해는 요런 어떻게 보면 좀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그런데 이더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더 같은 경우는 이 상승을 할 때 보시는 것처럼 야금야금 꾸준히 이렇게 상승을 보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런데 이 리플 같은 경우는 이걸 보시게 되면 마찬가지로 2020년 3월에 코로나 이후로 2021년 불장까지의 움직임을 보시게 되면 이 리플은 이더처럼 뭐 야금야금 오르는 게 아니라 갑자기 상승을 했다가 좀 떨어지고, 그러다가 또 갑자기 슈팅이 나오고 또 숨고르기를 하고 또 갑자기 슈팅을 하고 또 이때는 이제 소송에 걸려서 대폭락을 했던 그 시점이고, 그러다가 또 갑자기 슈팅을 하고 또 숨고르기를 하고 슈팅이 나오고 이런 패턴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올해 움직임을 좀 더 확대해서 보시게 되면 이제 올해 움직임은 보시는 것처럼 2023년 이때부터 현재까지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어떤 그림인지 보시게 되면 올해 1월부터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좀 떨어지고 또 다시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떨어지고 그리고 이렇게 또 큰 상승이 나왔다가 떨어지고 그리고 지금은 다시 반등을 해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간이 갈수록 계단식으로 움직이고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고점을 계속 높이고 있고 저점 또한 계속 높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플만의 이런 상승의 패턴을 어느 정도 이해를 하고 있어야 내 투자 심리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또 이 소통방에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리플이 안 올라간다고 절대 속상해 마시고 결국 갈놈이니 꽉 들고 계세요. 이것 팔고 저것 팔고 널뛰기 하다가 오히려 더 손해볼 수 있는 장세가 딱 지금입니다. 차라리 쌈짓돈으로 추가로 더 살 때이지 지금은 여기저기 갈아탈 시기는 아니라고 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이 리플도 지금은 좀 또 부진해 보이지만 그런데 앞으로 가냐 안 가냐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얼마나 가냐의 그 문제에 초점을 맞춰야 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간밤에 이 비트코인의 상승은 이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것을 의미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 비트의 상승으로 알트코인 역시 함께 좀 상승을 하면서 이 알트의 예열장이 좀 더 지속될 가능성이 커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